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아, 지난 주일 부활주일을 맞아서 부활에 대한 어, 말씀을 한 번 더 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어, 부활 후 사십 일 정도 같이 계시다가 이제 승천하셨죠. 그 이후에 이제 제자들은 예수님을 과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을 따라서 마가의 다락방에 가서 이제 전혀 기도하기를 힘썼을 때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서 어, 사도는 사도들대로, 집사는 집사들대로 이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기 시작하죠. 어, 한마디로 말하면 이겁니다. 비겁했던 제자들이 용감한 전도자가 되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예수님 계시던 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에, 어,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한 거죠. 이게 대제사장들이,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가장 우려했던 것 아닙니까? 마태복음에 보면 그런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에, 자칫 잘못하면 부활하면 에, 이전보다 더 어려운 상황이 생길 것이다. 막 이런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우려하던 대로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설교를 하면 하루에 삼천 명씩 오천 명씩 가득하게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 그런 중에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가다가, 여기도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그렇게 말하죠. 성전 문 앞에 있는 앉은뱅이를 보고 어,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이 또한 이제 이걸 보고 종교 지도자들이 나서기 시작하는 거죠. 예수님 때와 똑같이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오도록 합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이 신문을 합니다. 그게 이제 오늘 본문인데, 신문을 할 때에 첫 마디가 뭐냐면 너희가 과연 무슨 권세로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렇게 말하니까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대답을 합니다. 팔 절에 성령이 충만하여 그들에게 대답을 하는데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십 절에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십자가는 너희가 못 박아 죽이고 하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 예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밑에는 건축자들의 버린 돌, 너희가 건축자들의 쓸모없다고 버린 돌이라. 이게 예수를 말하는 거죠. 근데 모퉁이 돌이 되었다.
쓸모없다고 버렸는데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 되었다. 그게 뭐냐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지금 시간적으로는 한 두 달 정도밖에 안 지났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제자들은 백팔십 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종, 정말 보잘것없는 여종 한 명이 베드로에게 너도 예수하고 같은 도당이 아니냐 이렇게 말하니까 베드로가 완전히 두려워가지고 벌벌 떨면서 나는 그 사람과 관계가 없다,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누굽니까? 대제사장입니다. 그 당시에는 가장 권력자죠. 지금으로 말하면 재판관입니다. 여러분, 재판관 앞에 서면 말도 더듬고 불안하고 어, 어떻게 하면 내가 살 궁리, 어떻게 나를 잘 변호할까, 이거밖에 생각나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여종 앞에서도 벌벌 떨던 사람이 대제사장 앞에서도 담대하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유가 뭡니까? 사람이 변하는 데는 여러분 이유가 있잖아요. 근거가 없이 사람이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베드로는 부활을 본 것입니다. 아니, 보았을 뿐만 아니라 몸으로 경험을 한 것입니다. 왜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함께 생선을 구워서 먹기도 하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으시고 그러면 내 양을 쳐라. 이건 경험입니다. 자기를 살려준 거나 마찬가지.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를 다시 부활하신 하게 하신 거나 마찬가지죠. 새 생명을 얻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우리 성찬도 좀 그런 느낌입니다. 성찬할 때마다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나는 것 같은, 좀 더 나아가면 지난주에 말씀을 드린 대로 새로운 옷을 입은, 아침에 출근할 때 옷 입을 때에 어, 나는 부활한 몸으로 산다. 그것도 저녁에 잘 때 죽은 것이라면 사, 아침에 일어날 때 새벽기도 나올 때에 아, 나는 오늘도 새 생명으로 산다. 이게 부활의 일상성이라 주일날 그렇게 말씀을 들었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수님의 부활은 사람을 담대하게 한다. 부활 신앙은 부활 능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전에는 어, 두렵고 불안하고 쫄리고 위축되고 막 이랬잖아요. 근데 부활 신앙을 경험한 사람들은 전부 담대하고 강하고 힘있게 눈치 보지 않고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생명에 대해서도 걱정할 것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영원한 산 소망이 되셨다고 말씀을 해 주시는 거죠. 그렇다면 죽음도 두려워할 것이 없다. 죽음도 두려워할 것 없으면 겁날 것이 사실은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말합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베드로의 담대함, 바울의 담대함은 어디서 나옵니까? 부활에서 나옵니다. 오늘 밤 이 생명이 떠나도 주님 앞에서 눈뜰 확신이 있느니라. 여러분, 이게 보통 우리는 구원의 확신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게 부활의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하고 무엇을 불안해하고 위축되겠습니까? 저 여러분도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 사실은 부활신앙입니다. 부활신앙의 특징은 뭐라고요? 담대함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하리라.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처럼 무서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공황장애를 앓고 있습니다. 불안하고 두려움과 위축됨과 긴장됨, 어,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는 불안함, 그래서 아직 오지도 않는 상태에 대한 두려움, 아, 이게 이제 장애까지 와서 여러분 오늘만 제가 검색해도 음, 자살한 사람들이 몇 명이나 보여요. 십 년 동안 오이시디 국가에서 어, 자살률 일 위가 바뀌지 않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너무 많이 우울증과 공황장애와 불안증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아, 저는 이분들에게 정말 복음으로 안정감을 주고 싶어요. 복음으로 평안을 주고 싶어요. 사실 제가 내서목장에 바라는 것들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젊은이들이 너무 힘들고 어려워해요. 어른들은 어느 정도 삶의 경륜도 있고 어느 정도 자라다 보니까 이제는 내성이 좀 돼서 살아갈 그게 있는데 너무 어떻게 보면 우리에 비해서는 어렵지 않게 살다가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고 갑자기 경제적인 상황이 부딪히니까 이게 극복이 안 되는 거예요. 이야기를 들어보면 너무 이해가 되고 너무 힘든 게 전가가 되어지더라고요. 답은 뭐냐? 복음밖에 없더라고요. 돈 많이 벌어준다고, 남편이 잘해준다고, 자식이 뭐 얼만큼 잘해야 이, 이게 편안함을 얻을 수 있겠어요?
복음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목장에 교회 안 와도 좋다. 진짜 제 마음이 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교회 안 와도 좋다. 와서 이야기할 공간만이라도 주어서 그들의 영혼이 숨쉴 공간이 되면 좋겠다. 좀 그런 내서 목장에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젊은이들을 향해서. 누군가가 그 쉼표가 되어주면 숨쉴 공간만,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 있는 자리만 있으면 우리 그리스도인이 그 한 일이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겠나. 꼭 교회에 데리고 오지 않아도 나중에 최, 최종적으로는 복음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런데 그 기초가 거기에 까지는 많은 여러 가지 상황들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가정교회 세미나를 가고 또 책에서 보니까 가정교회를 처음 실시한 우리 최영기 목사님의 이제 이야기를 쓴 게 나와 있는데, 최영기 목사님이 서울대학을 나오셨어요. 그리고 미국으로 유학을 가셨는데, 어, 거기서 공부를 다 마치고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실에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로서는 서울대학이 학벌이 아주 좋고 똑똑하지만 거기에서는 너무 뛰어난 사람들이 많은 거죠. 거기다 언어도 그렇게 자유롭게 하지 못하니까 해야 할 논문이나 또 연구들은 많은데 너무 자기가 위축되게 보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 딱 가니까 그 연구소의 소장 얼굴만 보고 질문만 영어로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고 불안하고 식은땀이 나고 두려워지고, 그래서 어, 연구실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된 그런 상황까지도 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하다가 자기 스스로, 목사님 스스로 질문을 해봤답니다. 내가 지금 무엇이 가장 두려운가? 내가 두려워하는 최악의 상황은 무엇인가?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지금 그, 그 당시에 그 목사님의 가장 어, 스트레스는 뭐였냐면 연구 논문 발표를 계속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생각도 안 나고 답도 안 나는데 이 발표를 계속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스트레스가 가장 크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연구 논문 발표를 자꾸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상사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고 소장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고 직장 동료들에게도 인정을 받지 못하고 계속해서 인정을 받지 못하면 나중에는 실적이 없어서 해고를 당하게 되겠지. 그 최악의 상황을 계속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해고가 왜 두려운가?
그럼 다시 취업을 하려고 하면 나이가 좀 들었기 때문에 외국에서 취업을 다시 한다는 것도 쉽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나중에 거기에서 또 최악이 되면 실업자가 되고 이제는 직장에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이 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가족들 어, 경제가 심각하게 되고 나중에는 굶을 수도 있지 않겠는가? 굶으면 어떻게 되는가? 최악의 상황에서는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 죽으면 어떻게 되겠는가 생각해 보니까 부활신앙이 생각이 나는 거죠. 아, 우리는 죽어도 하나님 나라에서 눈을 뜨지 않는가? 여기까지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최악의 상황이 되어도 죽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은 이미 죽었다고 믿는 사람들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십자가에 죽었다고 이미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나는 죽노라고 그렇게 고백한 사람인 거죠. 그러나 거기에서도 영원히 주님과 거할 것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마지막 이 한 줄이 자기 입으로 고백이 됐는데 죽기까지밖에 더 하겠느냐, 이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이 마음이 딱 생기고 나서 두 가지가 생겼는데, 첫 번째는 마음의 배포가 팍 왔다라고 하는 것과 또 한 가지는 오히려 모험을 즐기게 됐다. 한번 도전해보게 되더라는 거죠. 실험해보게. 근데 놀라운 일이 생긴 겁니다. 이 마음을 먹고 시작을 했는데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때부터 논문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도저히 불가능해 보이는 초자연적인 능력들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목회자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목회자들은 목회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가장 크거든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이 목회자들에게 그런 자기와 똑같은 일을 해보라는 거죠. 목회 실패가 되면 어떻게 되는가? 만약에 그러면서 자신의, 자신이 만약 하고 있는 목회가 어, 모자라고 실패해 보이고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생각되는 목회냐? 그러면 죽어도 순교다. 이런 식으로 과격하게 마지막을 생각해 보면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최악의 상황에 가도 그곳에서 주님이 원하는 곳이고 그곳이 주님이 원하는 일을 하는 것이면 그 실패도 영광스럽지 않은가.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두려워해야 될 것은 주님과 상관없이 사는 것이다. 목회도 사람 숫자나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가 이게 아니라 주님과 상관없이 목회하는 것이 가장 두려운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나머지는 실패도 성공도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은 보통 그게 아닙니까? 심리 상담에도 이런 기술이 있다고 합니다. 사실 상담법이라고 하는 real theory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두려움의 실체를 객관적으로 파악하고 직시하게 하는 겁니다. 막연한 불안과 두려움을 사람들은 과장되게 생각합니다. 생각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두려움에 두려움을 물고 두려움에 나, 나중에는 근거가 전혀 희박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 수렁 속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하나씩 하나씩 인식시켜 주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 안 좋은 상황에, 최악의 상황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질문해 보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자기가 그걸 확인하게 하는 겁니다. 이 확률이 일어나기에는 얼마나 어려운지를 스스로 생각해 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최악의 순간에도 우리는 살 수 있다라고 하는 복음이 있는 거죠. 저 여러분도 순간순간 불안과 두려움에 빠지기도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정확한 실체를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은 자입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한 자입니다. 그러면 주님과 함께 부활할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베드로 같은 담대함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로마서 육 장 사 절에 이것을 그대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지금 우리의 상태를 두 가지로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주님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고 장사되었다. 장사되었나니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두 가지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어서 장사된 것과 그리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생명 가운데 지금 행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게 부활신앙입니다. 이것은 마치 어제 옷을 입고 오늘 새 옷을 갈아입는 것과 같고 어제 잠을 자고 오늘 새로 깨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 그럴 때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이다. 저와 여러분들이 좀 불안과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에 쌓일 때에 부활신앙을 가슴에 장착하기를 바랍니다. 이게 좀 의의 흉배와 같죠. 구원의 투구와도 연결되고 의의 흉배와도 연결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우리가 장착하게 될 때에 사단도 건드리지 못하는 담대한 신앙을 가질 수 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언제나 이 부활 신앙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각자 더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